교회 갔다 와서 한수금 낮잠 좀 자고, 저는 워낙 새벽부터 가동을 시키기 때문에 교회를 갔다 오면 우선 잠을 잡니다. 빨리 몇 시간 동안 이동하고 또 먹고 갔다 오기 때문에 당일중에 피로는 빨리 풀고 다시 공부를 시작하는데, 신문 스크랩을, 남은 신문 스크랩을 완전히 다 하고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영어를 포기하면 정보화 시대에서 탈락한다. 이 말이 생각났습니다. 저 같은 한 개인도 칠십이, 삼이 된 지금도 제가 이렇게 쌩쌩이 살아남을 수 있는 거는 영어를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 가난한 환경에서 길거리에서 영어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또 나중에는 일본어도 배우기 시작했는데, 영어로 전 세계를 읽을 수 있으면 경쟁력이 생깁니다. 몇 마디 하고 대화 몇 마디로 영어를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영어 신문을 읽고 미국의 뉴스를 직접 들을 수 있고 유럽의 뉴스를 직접 듣고 우리나라 신문에 나오지 않는 제대로 된 정보를 접할 수 있는 능력, 동양과 서양을 아울러서 볼 수 있는 능력, 일본 놈들이 어떤 놈들인가를 알기 위해서 일본어를 해야 하는 겁니다. 대화 몇 마디 해서 길거리 영어, 길거리 일본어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그네, 그네들이 쓴 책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개인으로 컨택를 하면서 그거를 확인하고 확인해야 됩니다. 모르면 당합니다. 일본 놈들은 다시 전쟁을 일으키는 민족이며 그 밑바닥에 깔려있는 그것을 읽어야 됩니다. 윤석열이가 왜 저렇게 바보 같은 짓을 할까요? 깊이를 모르고 있습니다. 외교부 놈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돌대가리한테 맞춰서 맞춘 그 정도 지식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일본 놈들은 다시 전쟁을 재무장에서 미국의 거기에 편승해서 다시 전쟁을 일으킬 놈들입니다.
언제든지 경계를 풀면 안 됩니다. 미국도 조심해야 됩니다. 미국이 우리를 영원히 지켜준다, 이런 생각은 아주 천진한 생각입니다. 우리의 실력을 끊임없이 연마해서 우리를 우리가 자신 있게 지킬 수 있을 때만 우리 실력이 되는 겁니다. 경제를 튼튼하게 해야 되고 젊은 세대의 교육을 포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김제평야의 이 조그만한 가난한 제가 이 시대까지 살 수 있는 것은 물질적인 재산은 다 없어졌지만 제 정신이 살아있고 영어를 최고 수준까지 할 수 있고 코쟁이들을 놀라게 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고 일본어를 공부를 했지만 일본 놈들이 어떤 생각하는지를 읽을 수 있는 수준이 되면 봉사할 일도 많고 윤석열이가 거, 거짓말하는 내부를 들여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 저자가 저렇게 안이한 생각을 하게 됐을까? 왜 저렇게 서울대학을 나와서 술만 먹고 살았을까? 술만 먹고 살면 저렇게 됩니다. 어떤 대학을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보화 시대에는 나와서 하루하루를 어떻게 절제하면서 세계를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그러면서 이 로컬에서는 나는 어떤 짓을 해서 사회에 봉사를 하고 인플루언서가 되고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후배들을 위해서 어떤 모범을 보일 것인지를 보여야 합니다. 명문대 나왔다. 사 년 그걸로 해서 인생을 벌어먹고 사는 시절은 벌써 지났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윤석열입니다. 술만 퍼먹고 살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진짜 오 년이 고통스럽겠지만 우리 후손들에게 저런 자가 리더가 됐을 때 어떻게 한다는 것을 극명하게 보여줄 것입니다. 저는 그것을 산산이 한 개인으로서 파헤칠 것이며 제가 보는 영어로 직접 접하는 백악관의 실시간 브리핑을 들을 수 있는 외교부가 듣는 게 아니라 한 국민이 듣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행정관료놈들 절대 믿어서는 안 됩니다.
제가 동사무소에 가서 작년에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 동네는 참 어려운 학생들이 많습니다. 가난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학생들을 모아놓으면 내가 가서 무료로 가르칠 테니 아이들은 학원도 못 가고 영어를 탈락하면 모든 영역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미국이나 영국의 언어가 아닙니다. 전 세계 경쟁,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국내 영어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 영어를, 진짜 영어를 접해야 되는데 가난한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English Divide, 영어에서 극명적인 실패자가 됩니다. 동사무소 직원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지역은 수준이 낮아서 원장님의 그런 강의를 들을 수가 없답니다. 공무원들의 대가리가 이 수준입니다. 윤석열이 대가리가 그 수준입니다. 영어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내일부터 월 이만 원이면 읽는 영어신문을 읽기 시작하십시오. 동사무소 영어로 끝나면 안 됩니다.